안녕하십니까. 자유통일당 구주와 대변인입니다. 오늘 USB 간첩 문재인을 체포하라는 제목의 당 성명서 발표하겠습니다. 자유통일당은 2018년 도보다리 USB 간첩 행위를 한 문재인과 윤건영 의원을 지난 2022년 5월 대검찰청에 간첩죄와 이적죄로 고발하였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 안보수사대는 3개월 뒤 각하 결정하였고 이에 이의 신청하여 현재 중앙지검에서 1년 7개월째 계류 중입니다. 한편 본 대변인은 작년 언론 보도를 통해 도보다리 USB를 문재인 통일부가 제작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작년 4월 통일부에 USB 내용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를 하였고 통일부는 5월 3일 비공개 결정을 하였습니다. 비공개 사유는 USB 내용을 공개할 경우 대한민국의 국가안전, 국방, 통일에 중대한 이익을 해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본 대변인은 다음날 곧바로 서울행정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하였고 소송에서 통일부는 공식 서면을 통해 USB 안에 국가 기밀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였습니다. 적국에 넘길 목적으로 국가 기밀을 탐지하고 수집하는 행위를 형법에서 간첩죄라고 부릅니다. 즉 통일부의 위 답변 내용을 쉽게 풀이하면 문재인은 북한 간첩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법리상 논리 필연적인 것입니다. 북한 간첩이 5년 동안 대한민국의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자유통일당은 지난해 USB를 제작한 혐의로 조명균 전 통일부 장관과 천해성 전 통일부 차관을 마찬가지로 간첩죄와 이적죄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하였고 현재 수사 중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경선 당시 TV 토론에서 홍준표 후보의 USB 관련 질문에 대해 곧 조사하게 되지 않겠는가라고 답변하였습니다. 즉 도보다리 USB 수사와 책임자들에 대한 처벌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원석 검찰은 USB에 있어서만큼은 철저하게 문재인을 보호하고 감싸주고 있습니다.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찰이 수사를 하지 않자 서울행정법원은 USB 행정소송에서 지난달 20일 통일부에 직접 현장 검증을 나가서 USB 내용을 확인하였습니다. USB가 최초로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USB 수사를 미룰 수 없습니다. 통일부는 이미 문재인을 간첩으로 규정하였습니다. 형법 제98조 간첩죄의 법정 최고형은 사형입니다. 문재인은 적국의 대통령이 되었던 자이며 대한민국이 깨끗이 씻어내야 할 부끄러운 과거이자 적폐청산의 대상입니다. 대한민국에는 현재 셀 수도 없을 만큼의 많은 간첩들이 활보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간첩을 모두 잡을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몸통만 잡아 소탕하면 됩니다. 간첩의 몸통은 바로 문재인입니다. 2024년 4월 1일 자유통일당. 이상으로 당 성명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기자 여러분들. 저는 자유통일당의 미디어 본부장을 맡고 있는 신혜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도 보셨겠지만 리얼미터 기준 자유통일당은 비례대표 5% 지지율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보수 우파가 자유통일당을 중심으로 결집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부 언론이 자유통일당의 본질을 왜곡하고 음해하는 보도가 나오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엄중 경고 차원의 기자회견을 열겠습니다. 불법 체류자보다 우리 국민을 지키는 자유통일당이 되겠습니다. 국내 불법 체류자 수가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무려 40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 한 해 동안 외국인 범죄 피의자 수도 3만 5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집에서 혼자 있는 여성이 불법 체류자에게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마약, 도박, 범죄까지 광범위하게 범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사회적인 문제입니다. 지난 한 해 3만 건 이상의 불법 체류자 범죄가 벌어졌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사실상 방치되고 있습니다. 불법 체류자 문제는 대부분 중범죄라는 점에서 지역 주민들의 불안이 날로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조차 문제를 방치하고 있어 주민들이 직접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부 언론들은 불법 체류자의 인권, 이주민 사량이라는 자극적인 보도로 자유통일당의 후보에 대한 음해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는 현실과 매우 동떨어진 진단입니다. 자유통일당은 대한민국 정당입니다. 자국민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는 정당입니다. 불법 체류자 급증과 강력범죄 증가에도 이런 문제들이 사실상 방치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자유통일당은 공권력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지역 주민들과 함께 풀어나갈 수 있는 길을 열겠습니다. 자유통일당은 앞으로 국민들이 불안감에 떨지 않고 편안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강구하고자 합니다. 또 하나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외국인 참정권, 투표권 문제에 대해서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유통일당은 외국인 참정권 투표권을 폐지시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서 참정권은 이루어져야 됩니다. 대한민국만 외국인들에게 정치 문호를 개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를 국민들과 함께 논의하고 국회 내에서 문제를 바로잡는 일에 자유통일당은 앞장서겠습니다. 2024년 4월 1일 자유통일당 미디어본부장 신혜식입니다.